다이스를 열 때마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오픈한 지 100일이 훌쩍 넘었는데도 이 불편한 시스템을 고치지 못하고 방치 중인데요. 폰으로 두 손가락을 이용해서 열거나 앱플레이어를 통해서 단축키를 활용하면 조금 더 쉽게 열 수 있지만 그것마저도 귀찮습니다. 이럴 때 로지텍 마우스 사용자라면 로지텍 G 허브를 활용해서 자동으로 다이스를 오픈하도록 설정할 수 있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G-HUB를 설치하고 실행하신 후 좌측의 플러스 탭으로 이동하고 상단의 매크로 탭으로 이동합니다. 새 매크로 만들기로 이동 후 매크로 이름을 적어줍니다. 설정, 해제를 선택해 줍시다. 지금 시작, 키 입력 기록을 선택하고 마우스 왼쪽 버튼을 한번 눌러주세요. 기록 중지를 선택하고 아래 저장을 눌러서 저장합니다. 매크로를 사용할 키를 선택하고 좌측에 저장한 매크로를 지정해줍니다. 게임 내에서 다이스 열기를 해주시고 반복 클릭할 위치에 마우스를 이동 후 설정한 매크로 키를 눌러서 다이스를 열어주시면 끝입니다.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G-HUB 프로그램을 관리자 모드로 실행해 주셔야 정상적으로 작동합니다. 하루빨리 다이스 한꺼번에 확인하는 기능이 업데이트 되길 바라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즐거운 마비노기 하시기 바랍니다.